계속 이어서 부동산 기초 하겠습니다. 빌라 면적은 왜 제각각이고 뻥튀기가 심한가요? 이런 질문을 종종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번에 얘기했듯이 아파트는 공산품처럼 대부분이 면적이나 이런 게 이 면적은 차이가 있어도 어 그 뭐죠? 시공사가 조금 대형사냐 소형사냐 그 그런 차이가 있을지언정 공산품과 같으나 빌라는 수공예품과 같다 그랬죠. 극과 극이에요. 최, 정말 아파트보다 저 부자들이나 연예인들은 어디 살죠? 빌라에 삽니다. 그런 고급 빌라가 아주 극소수 있는가 하면 대부분의 빌라는 어, 좀 저렴한 게 사실이죠. 그러니까 수공업품이에요. 좋거나 아주 나쁘거나. 그러니까 빌라를 살 때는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제가 아, 명색이 부동산 전문가인데 등기상 증명서, 등기필증, 뭐 도로명주소 막 이렇게 쓰고 싶어요. 그 다음에 평방미터 이렇게 쓰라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되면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 하잖아요. 등기부 등본 그래야지 등기상 증명서 그럼 잘 모르니까 그냥 편하게 그걸 미리서 전제로 하겠습니다. 항상 쓰는 말 쓰겠습니다. 빌라 면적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첫째, 등기부 등본을 뜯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등기부 등본에 열두 평인데 실제로 보면 삼십 평형, 이십사 평형 이렇게 해서 어, 빌라를 광고하고 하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빌라가 잘 모르겠다, 가서 보면 너무 좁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통 삼십사 평형 아파트 그러면은 이십오 점 칠 평형이 전용 면적이죠. 그 다음에 요즘에는 어, 발코니를 전부 확장을 해서 보통 사십 평형처럼 보이게 합니다. 그러나 그건 서비스 면적이니까 일단 모든 등기부등본 뜯으면 삼십사 평형이든 삼십이 평형이든, 왜 형이라 그러냐면은 공용 면적이 다 빠지니까 그래요. 그래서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칠 평이 대부분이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빌라도 대부분이 그렇게 평형으로 돼 있지 않으니까 찾아가 보면은 전용 면적이 열다섯 평밖에 안 되는데 이걸 이십오 평 그렇게 광고하는 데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냐? 첫째는 서비스 면적을 전부 확장시켜서 실면적을 이십오 평으로 광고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실제로는 십오 평밖에 안 되는데 그렇게 어, 과장 광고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본인이 찾아먹는 거는 뭐밖에 없다 알 수 있는 거는 전용 면적. 그러니까 빌라 같은 경우도 전용이 열두 평, 신축 빌라 같은 경우도 등기부등본 뜯어보면 여덟 평, 열두 평밖에 안 되는데 실제 가보면 좀 더 넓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건 뭐다? 모든 걸 다 확장한 거죠. 서비스 면적을 전부 확장해 버린 거죠. 어, 그래서 그 세탁실만 놔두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나중에 팔 때나 뭘 때나 그분들은 그래, 항상 저희들이 와서 어, 팔 때나 매수 매수할 때 이십 평입니다 그래. 뜯어보면 열두 평, 전용 면적이 열두 평밖에 안 돼요. 그럼 실제는 몇 평이다? 열두 평. 자, 다시 한번 말합니다. 등기부등본상의 전용 면적만 믿어라. 그겁니다. 그러면 여기 와서 내가 어, 이따 다시 설명할까? 한꺼번에 할까? 자, 빌라 같은 경우 어, 대부분 그 주차장 때문에 논란이 많아요. 마저 설명하죠. 한 파트로 하기는 그러니까. 대부분 빌라는 일반적으로, 자, 아까 또 먼저 설명할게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택법을 적용을 해요. 빌라는 무슨 법을 적용한다? 건축법을 적용하는 겁니다. 주택법이 규제가 더 까다롭고 건축법은 내 건물 내가 짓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건축업자에 따라서 질이 엄, 정말 고급 빌라 짓는 사람들은 정말 자기 집보다 더 잘 짓는 거예요. 외제 대리석도 쓰고. 그러나 일반적인 집장사라고 그러죠. 빌라를 팔아먹고 떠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주차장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마저 설명할게요. 대체적으로 빌라 한 세대당 육십 평방미터 이하, 그러니까 등기부등본을 뜯었을 때 육십 평방미터 이하라는 거는 전용면적 열여덟 평 이하를 말합니다. 아파트로 치면 이십오 평형 이하. 그랬을 경우에 대부분의 빌라는 그, 그런 평수예요. 그보다 넓은 경우는 많지 않아요. 일반적인 서민들의 빌라는 영 점 칠 대입니다. 한 세대당 한 대씩이 근원적으로 부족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소수점 이하가 나올 때는 추가로 한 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간단히 봅시다. 총 빌라가 세대수가 열, 열 세대인데 그럼 간단하죠. 곱하기 영 점 칠, 그러니까 일곱 대를 주차장을 면적을 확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어, 아홉, 아홉 세대라고 그럴까요? 칠, 구, 육십삼. 그러면 육 점 삼이 나오죠. 그래도 일곱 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홉 세대 해도 주차장을 일곱 대, 열 세대 해도 주차장 일곱 대. 그러면 건축업자들은 악착같이 열 세대를 만들겠죠. 그 주차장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신축 빌라를 가보면은 사람이 살지 못하게 좁아, 좁은 게 너무 많아요. 왜? 주차장 면적을, 면적의, 면적만큼 그 늘리는 거죠, 세대수를. 간단히 말해서 주차장이 일곱 대가 할 수 있다, 설치할 수 있다. 그럼 악착같이 가구수를 열 세대를 만드는 거예요. 만약에 아니 보자, 육, 칠은 사십이 볼까? 여섯 세대다. 그럼 보, 보, 봅시다. 어, 그러면 오, 칠은 삼십오. 어. 여섯 세대라면 육, 칠은 사십이. 그러면 사 점 이 대가 나오잖아요. 영 점 칠 대니까 한 세대당. 그러니까 한 세대 한 가구가 안 되니까 애초부터 구조적으로 빌라는 주차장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육, 칠은 사십이면 사 점 이가 나오면 몇 대를 해야 된다? 다섯 대. 그러니까 다섯 대 할 바에는 칠, 칠은 사십구, 일곱 세대를 만들겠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세대수가 늘어가는, 늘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차장 면적이 부족할 수밖에 없다. 건축법 때문에. 자, 그래서, 어, 요거 마저 서, 어, 하려고 그랬는데, 왜 지-, 주차장은 항상 빌라는 부족한가? 그 다음에 주차장 그 빌라 면적은 뻥튀기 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어, 제각각인가? 그래서, 어, 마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시간상 짧게 하려고 그러는데, 아, 면적 계산할 때는 반드시 등기부등본상의 전용 면적만 인정하라. 나머지는 전부 서비스 면적이다. 심지어 요즘에는 그래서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 김치냉장고, 그 다음 냉장고 넣고 하면은, 어, 그 가용 면적이 거의 없어요. 넓어 봐도 없어요. 그래서 심지어 시-, 신축 빌라 여덟 평, 아홉 평, 열 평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면적을 저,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겠어요? 전부 서비스 면적 확장 쫙. 결국은 제가 또 사족을 하나 달면은 흔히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베란다, 그거는 베란다가 아니죠. 정-, 정확히 말하면 아파트 발코니를 말하는 겁니다. 베란다라는 것은 위가 뚱 떠져, 터져 있는 걸 말해요. 발코니는 우아래 딱 막아져 있는 거, 그 다음에 새시로만 되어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부분의 아파트는 뭐다? 정확한 명칭은 발코니. 그래서 발코니 확장을 합법화 시켰죠. 그때부터 우리나라의 제 대부분의, 그래서 넓게 보이긴 하나, 어, 그 삶의 질은 떨어지는 겁니다. 정확히 말해서 베란다는 그래도 화분도 심-, 심고 피난처도 되고 여러 가지 활용, 활용도가 많은 것이 원래 베란다로 그냥 할게요. 베란다인데 확, 확장을 합법화 시키니까, 합법화 시키니까 빌라 면적은 여덟 평밖에 안 되는데 실제는 열다섯 평으로 보이게 하면서 이게 이십오 평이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얘기예요. 뻥튀기는 아니나 그렇게 보일 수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뭘 주목하라? 등기부등본상의 면적만 확인하고 그것만 인정하라.
그 다음에 주차장 면적은 영 점 칠 대밖에 안 되니까 근원적으로 부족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세대수를 많이 늘리다 보니까 항상 주차장은 부족할 수밖에 없다. 그럼 이거를 세대당 영 점 칠 대가 아닌 어떻게 해야 돼? 한 대로 만들어 줘야죠. 한 대로 만들어 주게 되면 주차장 일곱 대 나온다. 그러면 세대수는 일곱 대, 일곱, 일곱 세대밖에 못 할 거 아니에요. 아까처럼 열 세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해하셨죠? 그러면 삶의 질이 넓어지고 그 빌라 면적도 좀 커지고, 저는 이런 방식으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 흔히 말하는 그 전에 이명박 대통령 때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생활주택이라고 있었어요. 도, 뭐 도생이라고 하는데, 도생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도 집합 건물입니다. 아파트 종류가 있고 다세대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지금 이, 그 발생이 된 거예요. 주차장을 조그맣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도시형 생활주택은 결국 역세권에 밖에 해서 많은 사람이 주차장이 없어도 되는 세대들 굉장한 거고, 삶의 질은 떨어져, 떨어졌게 만들었다. 이상입니다. 자, 십 분만 끝낼게요. 감사합니다.